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특별한 이유 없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일에 대한 불만 없이 만족스러운 자세를 유지하고 있고 긴장이나 불안함도 느끼지 않을 거예요. 일상의 지루함을 벗어나기 위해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금전운은 경쟁 상황에서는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중요해요. 투자나 매매에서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흥분하지 않고 상황을 잘 판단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어려운 시간을 극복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툼을 피하지 말고 이를 이용하여 서로의 사이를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해답은 가까이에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이성적인 분석과 객관적인 판단이 중요한 날이에요. 감정에 휩쓸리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자신의 이성을 믿어주세요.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하세요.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해야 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마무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투자나 다른 일에서 불안정했다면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일 처리의 효율성이 중요하니 신중하게 판단하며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에요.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생기는 때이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겠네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자신의 안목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이 빠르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활기차게 움직여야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자신의 목표에 한 발짝 더 다가갈 기회가 있어요. 지시하거나 서류만 보는 것보다는 직접 행동하는 게 좋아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아 당신에게 긍정적인 일들이 기대됩니다. 재물이 모여 오는 시기니 경제계획을 세우고 이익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재물로 인한 스트레스를 해소할 기회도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연인의 단점을 알지만 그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장점을 생각해요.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벤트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사랑은 때로는 지치게 할 수 있고 상대방의 단점만을 볼 때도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작은 성취로도 큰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과도한 기대나 큰 프로젝트보다는 작은 목표와 성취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일에도 만족하며 일상을 꾸준히 정리하고 체력 있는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금전운은 조심스러운 판단으로 오늘의 길을 걸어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차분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신중히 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뜻밖의 변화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미워했던 사람에 대한 감정이 호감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그 사람의 좋은 면을 발견하게 되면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당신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이 편안한 환경에서 능률이 높아질 거예요. 불편한 마음을 가진다면 빨리 해소해야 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업무를 처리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나오는 것은 당신의 발전을 돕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에서 일하고 투자할 수 있게 되면 수익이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생각지 못한 수익으로 기분이 상승할 것입니다. 애정운은 미팅이나 소개팅에 참석한다면 흥미롭고 멋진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에게 너무 매달리지 않고 자유롭게 대하면 부담이 줄어들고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이동수가 좋으니 출장, 이사, 혹은 여행 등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가보고 싶었던 곳을 방문하거나 가정에서의 이사도 할 수 있는 날이에요. 금전운은 로또나 복권 구입도 괜찮을 것 같아요. 행운이 오늘 당신과 함께하길 바라며 적절한 금액과 투자를 통해 행운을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두 사람의 사랑이 견고하다면 질투나 시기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주변에서 그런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가끔은 이런 상황이 서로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 좋은 날이에요. 어떤 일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전에 꾸준히 해온 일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획하는데도 좋은 시기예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높은 하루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나 재물 관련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관심 있던 투자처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것이 행운을 더욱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오해를 피하기 위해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날이군요. 작은 생각이라도 행동이나 말로 나타내면 상대방이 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대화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능력과 모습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작은 일에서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으며 당신의 업무가 다른 분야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안주하기보다는 발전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중요해요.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상황을 벗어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애정운은 두 분의 애정과 믿음은 이미 정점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어떤 점이든 장점으로 받아들여 사랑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가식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가 없으며 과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일과 위치마다 행운이 함께할 거예요. 어디를 가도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이 생기며 그들로부터 조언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좋은 관계를 통해 성과의 보람을 느낄 수 있어요. 금전운은 단호하고 활동적으로 일과 투자를 진행하세요. 기회가 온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해보세요. 자신감을 잃지 말고 도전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너무 예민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스스로를 편안하게 만들면 상대방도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긴장을 풀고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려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업무에서 큰 문제는 없으나 가족 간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형제나 자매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상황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무리한 빚 지기보다는 알뜰하게 지출을 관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애정운은 주변에서 부러워하거나 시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과 파트너의 사랑이 이미 충분히 견고하다면 그런 외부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불편한 관계에 직면하는 날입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려는 대신에 이 만남을 관계에서 벗어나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결국 운은 당신 쪽으로 향할 것이므로 당당하게 대처하세요. 금전운은 소비가 많아 잔액이 부족한 날이네요. 조금씩 지출이 늘면 스트레스가 더해질 수 있어요. 아껴 쓰는 습관을 기르고 돈을 사용할 때 상황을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애정 문제의 악화는 작은 일로부터 시작돼요. 문제를 무시하거나 가볍게 생각하면 심각한 갈등으로 번질 수 있어요. 갈등 시 대화로 신뢰를 유지하려 노력하고 어려울 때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좋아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의 진행이 원활하고 이동운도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면서 유익한 경험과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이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당장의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오늘의 노력은 미래의 성과를 위한 준비 단계일 수 있습니다. 결과를 바로 얻는 것은 쉽지 않으니 상황을 파악하고 준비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을 그만큼 이해하고 있는 것은 서로에게 익숙하다는 의미예요. 그만큼 상대방의 눈으로 당신의 마음을 느끼기 때문에 당신의 감정에 조심해야 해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